정 떨어지는 맞춤법 실수 top 7. 입시덕후. 맞춤법 제대로 쓰고 싶은 후먼들 주제 추천해줘라. 여러분, 맞춤법 지키기 참 어렵죠? 솔직히 종류가 너무 많아서 다 아는 게 무리일 수 있어요. 하지만 어디 하나 맞는 부분이 없는 안 되나 어이없다 같이 기본적인 걸 틀리면 민망함은 보는 사람 몫이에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것만은 꼭 지키자. 정 떨어지는 맞춤법 실수 top 7. 커뮤니티 투표 결과대로 랭킹 매겨봤는데 보는 내내 손발 달달 떨렸어요. 너만 고통받을 수 없지. 따라와라 후먼들. 후. 왠지 7위일 것 같더라. Top 7. When, when, 왠지, 왠지, 웬일, 웬일. 평소에 이 맞춤법 헷갈리는 친구들 많았죠? 입시덕후가 한 번에 외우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When은 무조건 왠지라는 단어를 쓸 때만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나머지는 다 when이라고 보면 돼요.
아주 좋소.
웬일이야, 웬 떡이야, 웬만큼, 웬걸 이런 건 전부 다 when이라는 거예요. 꼭 기억해라. 후. 자기야, 왜 칭얼대? Top 6. 되다, 대다. 되다는 어떤 때나 시기, 상태에 이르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징징대다 이 말은 징징이가 되는 게 아니라면 쓸 수 없어요. 징징이나 칭얼 뒤에는 잇따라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모습을 표현하는 대다가 붙어야 해요. 만약 되다를 사용하고 싶으면 얼음이 물이 되다, 슬픔이 눈물이 되다 정도로 쓸 수 있겠죠. 별표치고 외우기. 후. Top 5. 대, 대, 대랑 대 어려워하는 친구들 너무 많아요. 이제 걱정은 no no. 한번 보고 나면 절대 까먹을 수 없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대는 내가 아침에 버스를 탔는데, 지금 반티 고르고 있는데, 어제 야식으로 엽떡 먹었는데 처럼 주로 내가 겪은 일을 표현할 때 쓰고, 대는 야, 걔 시덕이한테 고백했대? 시덕이는 점심 먹는데, 덕순이 조퇴했대 등 남이 말한 내용을 간접적으로 전달할 때 써요. 참 쉽죠? 후. 난 맞춤법 안 틀릴 자신 있음. Top 4. 안, 안. 이번 랭킹 같은 경우는 주변에서 많이 보이는 실수 중 하나예요. 그만큼 확실한 구분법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다는 뜻이겠죠. 안은 아니의 준말, 안은 아니하의 준말로 어디에 뭘 써야 할지 모르겠으면 대입해보고 자연스러운 걸 고르기.
아주 좋소.
걔 숙제 잘 안 해와, 걔 숙제 잘 아니 해와, 별로 안 어렵던데, 별로 아니 어렵던데, 우리 잘 어울리지 않아, 우리 잘 어울리지 아니해, 이렇게요. 이래도 모르겠다면 후. 그렇게 자꾸 틀리면 어떠해? Top 3. 어떠해, 어떻게. 이 세상에 어떠해와 어떻게는 존재하지 않아요. 오직 어떻게와 어떻게만 존재합니다. 어떻게는 주로 문장 뒤에 들어가는데요. 당황스럽거나 어찌하기 힘든 상황에서 많이 쓰입니다. 아직도 입시덕후 구독 안 하면 어떡해? 이렇게 말이죠. 어떻게는 서술어를 꾸미는 부사어로 사용돼요. 입시덕후 구독 안 하면 어떻게 되냐고? 한번 해봐. 어떻게 되나 보자. 후. 뭐 조금 틀릴 수 있지. 그래도 돼. Top 2. 돼, 돼, 되와 되는 구분할 수 있는 개꿀팁이 있어요. 되나 돼 자리에 하와 해를 대신 넣어보면 됩니다. 나 이따 가야 돼. 여기에 하와 해를 넣어본다면 나 이따 가야 하, 나 이따 가야 해, 해가 들어가는 게 자연스럽죠? 그러니까 이 문장에서는 되를 쓰는 게 맞아요.
아주 좋소.
어때요? 너무 쉬워서 어이가 없죠? 그럼 문제 하나 낼 테니 후먼들이 풀어봅시다.
오케이.
영상 끝까지 봐야 돼. 후. 내가 낳은 감기만 몇 명인지 모르겠어. Top 1.
낫, 낫, 나. 누구나 한 번쯤은 이 말을 들어봤을 거예요. 감기 빨리 나. 낳다는 아이나 새끼를 낳다. 유튜브는 입시 덕후라는 유망한 인재를 낳았다 같은 표현으로만 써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친구를 감기 부모님으로 만들지 맙시다. 감기 빨리 나아, 감기 빨리 낫는 법이라고 쓰는 걸로 해요. 후! 이번에는 너무 어이없어서 랭킹에도 못 들어간 최악의 맞춤법들을 빠르게 소개해볼게요. Top 0, 믿거나 말거나 맞춤법 실수, 어이없다, 이틀, 이래라 저래라, 장래의 희망, OMR 카드, 인문계, 실업계, 외승모, 쉬엄쉬엄해, 띄어쓰기, 모르는 게 산책, 마마일은 중천공, 소 잃고 뇌 약간 고친다, 우리 사궈? 여쭐 게 있어. 여기에 욕 나와서 못 고르겠다는 의견까지 잘 받았다. 후! 다양한 맞춤법 실수들 실제로 보니 어땠나요? 전 오만정 다 떨어져서 이만 주우러 가봐야겠어요. 그럼 구독하시고 맞춤법 도사되어 여러분. 바이! 평소에 학교 생활하면서 진짜 궁금했던 주제나 입시 덕후가 다뤄줬으면 하는 게 있었다면 댓글이나 인스타 DM으로 보내주세요. 제가 빅데이터와 팩트로 무장해 알려드립니다.